여러분, 제가 곧 손님을 불러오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 제 뒤로.
예? 잠깐만요.
아씨, 몇 걸음 뒤에 계셔.
잠깐만요.
여러분, 조만간 저를 따라서 손님들이 올
잠깐만요. 준비가.
준비가 안 됐어요.
겁니다.
알았어, 나갈게요.
예?
저를 따라 손님들이 올 거니까 마중해 주세요.
네.
<laughs>
<laughs> 네.
아니, 진짜로 와요?
우리 다 죽었어.
제가 막 쐈거든요.
아씨.
아.
<laughs>
예.
<laughs>
근데 약간 어떻게 잘 노력하면 끊을 수 있을 것 같긴 해.
오, 진짜요? 화이팅.
쫄보들인가?
뭔가 진짜 올 것 같은데.
응, 진짜 올 거야.
<laughs> 쟤네들이 뭔가.
거기에 대비해서 우리도 각을 벌려놓는다.
네.
네.
네, 어디?
레이더로.
여기 살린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살린다, 언덕 위에.
바로 앞에요? 오, 확인, 확인.
가봅시다. 가보자요.
거기 가자.
그럼 삼촌 가까워요. 빨리 가세요.
삼촌 제일 먼저 가요, 그냥.
네, 가고 있어요.
이제 절반 지났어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이제 절반.
가고 있어요.
네네네.
삼촌이 먼저 가서 쏘고 계세요.
알았어.
지금 4분의 3. 이제 지났어요. 4분의 3.
아, 오방가,
빨리 삼촌 잡을 수 있어요.
아, 이거 못 맞겠다.
씨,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이거. 아, 안 돼, 안 돼.
일단 들어가.
<laughs>
안 돼.
일단 들어가.
켈리 아니셔요?
켈리 없어.
아, 살렸다.
아, 그럼 일단 한 마리만 그래도.
걔라도 죽여.
모코 일단 해놨어요.
기절.
잘했다.
나이스.
다른
새끼야, 너 친구 살렸어?
쪽에서 친구들 올 텐데.
친구들 올 거야. 조심해.
친구들 총이 없을 텐데요. 괜찮아.
신생아?
그럼 이 림나무로 들어갈 것 같지 않아?
오, 림남 한번 볼까요?
그러게요.
잡았어?
야, 하나 또 내려온다, 삼촌.
어디서? 나 왜 안 보여? 아, 보인다.
도장.
화이팅, 화이팅!
쟤 도망간다, 다시.
이마머니 빨리 붙으세요.
알았어, 알았어. 쟤 쏴줘요, 뒤에 얼음.
오케이. 개피, 개피.
내려왔어요?
언덕 위에 또 있나봐.
아, 붙었다.
여기, 여기, 한 대.
아, 기다, 기다.
나이스.
이말머니, 위에, 위에, 풀떼기, 돌, 돌, 돌.
예?
돌이요?
아, 지금, 돌?
아, 확인.
새끼, 많이 맞고 지금 피말.
확인.
아, 더럽게 안 맞네?
아, 손잡이가 뭐야, 이거. 왜 안 맞아,
손잡이 푼데 왜 이렇게 안 맞지? 옆으로 뛰어서 그런가?
얘 근접 오지예요.
어. 빨가, 빨가.
오!
우지고요.
기절. 어디 갔어? 아!
아, 어디 갔어?
아!
까비.
아이씨.
새끼야.
우지고요.
왼쪽, 오른쪽.
나 살릴게, 일단.
왼쪽, 오른쪽? 왼쪽이 오른쪽이야.
오른쪽.
가스통!
가스통, 가스통.
살려줬어? 왜 안 죽어?
오, 감사합니다.
기절.
아우, 애양방자지.
<laughs> 아,
가사야?
기절.
제가 여기서 템 맞고 올라갈게요.
네.
올라와야 돼?
네.
<laughs>
<laughs>
어, 아, 올라와, 이 사람.
어디?
할아버지인가?
몇 마리 있어요?
할아버지인가 봐.
아니, 없어.
할아버지 스커스.
할아버지.
아니야, 나 AK야, 지금.
내가 스커스 들어야 돼. 여기 피하고 많아.
잠깐만. 커미 파밍하는 거 잠깐 봐줘야지.
아, 저
아, 얘 이거 시체를 먹지.
오.
괜찮아요.
이 시체 왜?
아, 거기 있어요?
아, 그쪽 가자.
응, 실제 있다.
아,
우리 어차피 가야 돼, 진짜.
가자.
여기 뭔가 자기장 중간이어서 많이 올 것 같아요, 이제.
그럼 가지 말까?
아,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아! <laughs>
<laughs> 무슨 소리냐니.
올라올라는 저기 시체를 뼛속까지 지금 해치고 있어요. 파헤치고 있어.
맞아.
누가요?
뼛속까지 파헤치는 여자.
올라올라.
<laughs>
그래서 뼛속거리구만.
예.
어허.
피어프님.
3층 가 있을까?
그럴까요?
어때요?
좋아요. 3층, 3층.
좋아요.
3층? 오케이. 와우, 레드존. 나이스 삼촌.
기절이야?
아니, 어.
아니네.
마이 마았어. 이거 하면 어디가? 에이, 수고라.
1번 <laughs>
아.
우와.
파이팅. 오, 나이스.
3층도 있어.
어머, 얘 딸피. 나이스.
새끼야.
딸피가 아닌 것 같은데?
달려!
감사합니다.
알렸지?
오,
이거 뭐야, 이거? 계속 피 먹고 있어, 저거.
네?
피 아니야. 얘 이거 렉이야, 렉.
피 많이 안,
렉이지?
응.
오, 깜짝이야.
네. 오. <laughs>
여러분, 우리 10하고 빨리 저쪽으로 올라갑시다.
네.
네.
이거 뭐 이렇게 많냐, 이거.
먹어, 먹어.
얘 맛있는 게 많네요. <laughs>
먹어, 빨리 먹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여기 있을까?
얼음 줄까?
아니야, 7개 됐어.
오도방구, 오도방구, 오토바이! 여러분, 오토바이 왔습니다. 3층 집.
3층 쪽이요?
알았어요.
저.
이렇게 내렸는데? 어디 갔지?
오, 확인, 확인, 여기 있어요.
뒤에 있다, 뒤에. 오빠 쪽, 저기, 터미 쪽.
오빠, 오빠.
어, 나왔어요?
컷. 나이스.
잘했어요?
어?
나이스.
오. <laughs>
여기 있어도 되겠다. 이따가 차 타고 가면서
오빠 쪽으로
할아버지
저기 바위.
아, 올렸어?
오.
터미빈이 이거 먹어요.
네. 오, 감사합니다.
아, 봤어, 봤어.
저, 오, 생존 12.
아,
고래밥 깔았어.
아니에요.
아, <laughs> 여기 리탄 있어요.
아, 맞습니다.
아, 너.
아, 이거 쓰세요. <laughs>
아, 아, 아,
오, 자기장.
아, 반대야.
여기, 공장 위에 싸운다. 아까 우리, 아니, 대저택.
네, 그 대저택.
어? 대저택 자꾸 가야 그럼.
갑시다. 오, 저기 있어요.
제일 오른쪽 아치에 있어. 거기.
두 마리인가 봐. 두 마리 이상.
조심해야 돼.
아,
나와야 돼.
제목 보니까 이렇게
공장 조심.
이것도
오.
잘 안 나오네?
저기 시계탑 쪽에서 못 쏠 것 같으니까 조심하세요.
아.
나온다. 네.
잡으려.
나이스. 오, 저기
잠깐만.
나 타고 있는데? 뛰고 있어. 이쪽으로 뛰면 안 되는데?
기절이에요.
바위 좀 하나.
오, 저기 하나 있어요. 저 작은 집에 리탄이.
올라간다, 쟤.
살리러 갔나 보다, 두 마리.
누구였어?
저기 한 명 와요.
아이고, 거기 있으면 맞아.
로보 딸피. 오, 삼촌 조심하세요.
아, 또.
저기 나무 뒤에 하나 있는데요?
확인. 오케이.
나이스.
여기, 삼촌, 여기 작은 집 있잖아요. 여기가 라스트예요. 아마도.
어, 걔 기절이야. 하나 더 있다.
나이스.
아, 얘도 기절이야. 어, 또 다시 기절. 거기가 끝이네요.
오, 하나 더 있. 나이스. 삼촌 들어오세요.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갑자기.